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청렴이란 의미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사람마다 청렴이란 의미를 다 다르게 생각할 텐데요. 혹시 먼저 내가 생각하는 청렴이란 이런 것이다 말씀해 보실 분 계신가요?
네, 제가 생각하는 청렴은 직업 윤리에 따른 본인의 역할을 다하는 것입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혹시 다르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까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청렴이란 규정된 어떤 그 법령을 준수해서 사회적 의무를 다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청렴이란 과정과 결과에 있어서 투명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다양한 청렴의 정의만큼이나 나이대별로 사례 또한 다양할 것 같은데요. 간접적으로 목격했거나 직접 경험한 사례를 혹시 10대부터 지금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10대 대표입니다. 10대에서 청렴 위반 대표 사례에는 시험시간 부정행위가 있습니다. 먼저 대표적인 사례에 대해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부산의 한 대학 학생들이 한자 자격시험을 치르면서 집단으로 부정행위를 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스마트폰으로 한자를 검색하고 답안지를 찍어 공유하기까지 했는데요.
네, 사례에 나왔던 학생들은 어떤 처벌을 받았나요?
대부분의 경우 중징계를 받더라도 정학 처분이 한계입니다. 바로 미성년이기 때문인데요. 학생들은 시험 시간에 부정행위를 하는 것에 대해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재학기간 내 시험에 관한 부정행위를 목격하거나 경험한 적이 있는지 묻는 문항에 대한 응답으로 예를 선택한 학생이 무려 30%에 달한다고 합니다.
네, 그렇다면 대표자께서는 시험 시간 부정행위가 발생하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저는 과도한 입시 경쟁을 유도하는 한국 교육 체제의 문제와 징계 수위가 성인들에 비해 가볍다는 것이 주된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부정행위를 하다가 적발되더라도 징계 수위가 가벼워 차후 성인이 되어 사회에 나가게 되었을 때 받는 불이익이 전혀 없기 때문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혹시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으실까요?
네, 청소년 부정행위를 줄이기 위해 먼저 관련 법규의 명확화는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청소년기 청렴 교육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한다면 우리 사회는 결코 청렴해질 수 없을 것입니다.
네, 이번에는 20대, 즉 사회초년생이나 학생의 입장에서 청렴이란 가치와 관련한 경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대 대표로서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20대 대표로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상생활에서도 특히 선물을 주고받는 경우 이러한 행위가 법령에 위반이 되는지 인식하지 못하는 사람이 대다수입니다. 이를 위해서 2016년도에 제정된 김영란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김영란법은 기본적으로 공직자의 부정한 금품 수수를 막겠다는 취지로 제안이 됐지만 입법 과정에서 적용 대상이 언론인, 사립학교 교직원까지 확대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사회인으로서 어떤 경우에 이 법을 위반하여 양심에 반하는 행동인지를 인식하고 있을 필요가 있습니다. 주변에서 겪은 두 가지의 대표적인 사례를 소개하겠습니다. 흔히 은사님과 같이 고마움을 느끼는 분들에게 혹은 뭔가 부탁할 만한 일이 있을 때 선물을 주는 경우, 그리고 누군가를 축하하거나 위로하는 경조사 자리에서 돈을 낼 때 주의하고 넘어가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대표적으로 기준이 되는 조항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청탁금지법 제8조에 따르면 공직자 등은 직무 관련 여부 및 명목에 관계없이 동인일부터 1회 100만 원 또는 매 회계연도에 300만 원을 초과하는 금품 등을 받거나 요구 또는 약속해서는 아니 되고, 직무와 관련하여서는 대가성 여부를 불문하고 원칙적으로 금품 등 수수가 금지됩니다. 다만 청탁금지법 제8조 제3항 각 호의 예의사유가 인정되는 경우에는 허용될 수가 있습니다. 직무 관련성이 인정될 경우 원칙적으로는 금지되지만 원활한 직무수행 또는 사교 의뢰와 구제의 목적으로 제공되는 경조사비 등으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가입범위 안의 금품 등은 허용될 수가 있습니다. 그 목적의 인정에 있어서는 공직자와 제공자의 관계, 사적 친분관계의 존재 여부, 수수경위와 시기, 직무 관련성의 밀접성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공정한 직무수행을 저해할 수 있는지를 개별적으로 판단하게 됩니다.
네, 그렇군요. 혹시 기준을 초과하는 금액을 받았거나 직무상 이해관계가 있는 자에게 금품을 수수한 경우 절차는 어떻게 될까요?
네, 청탁금지법 제9조에 따르면 대처 방법으로서 지체 없이 소속기관장에게 신고하거나 반환하여야 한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청탁금지법 제15조 제3항에 따르면 이 법에 따른 위반 행위를 한 자가 자신하에 신고하면 그 위반 행위에 따른 처벌을 감경하거나 면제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잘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청탁금지법을 위반할 시에 처벌에 대해서 알려주시겠습니까?
네, 수수금지 금품 등의 제공자뿐만 아니라 그것을 받은 공직자는 청탁금지법 제21조부터 제23조까지의 규정에 따라 과태료 등의 부과 대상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금품을 받은 사실을 알면 즉시 신고하여야 하며 신고 의무를 어길 시에는 마찬가지로 형사처벌 또는 과태료 처분을 받게 됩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같은 20대이신데 또 다른 청렴에 대한 사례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안녕하세요. 또 다른 20대 대표입니다. 김영란법 위반도 중요하지만 바늘 구멍 같은 시험문을 통과하기 위해 노력하는 청년들에게 예민한 사례는 채용 비리라고 생각합니다. 취업준비생이라면 이런 문자 메시지 한 번쯤 받아보신 적 있으실 텐데요. 만약 이러한 결과가 나의 노력과 상관없이 이미 정해진 결과라면 그 피해를 입은 대상이 나라면 어떠시겠습니까? 최근 뉴스에서 고위 관계자나 지인 자녀의 특혜 채용을 위한 VIP 리스트를 통해 리스트에 담긴 이들은 서류 전형에서 전원 통과되고 면접에서 점수를 조작해 합격시키는 비리 사실이 적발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채용 비리에 구체적으로 어떤 사례들이 있을까요?
다양한 채용 비리로 유형도 각양각색인데요. 청탁을 받아 면접 시 추천자 이름과 관련 정보가 기재되어 있어 점수를 조작하여 최종 합격시키는 지인 청탁형, 여성 빼고 남성 위주로 채용하거나 외모를 면접 점수에 반영하는 차별형, 한 사람을 위해 채용 전형을 바꾸는 낙하산 맞춤형, 금품을 받고 합격시켜주는 금품 수수형 등이 있습니다.
네, 채용 비리로 신고될 수 있는 사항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인사청탁, 시험 점수 및 면접 결과 조작, 승진 채용 관련 부당 지시, 비정규직 정규직 전환 과정 특혜 등 인사 채용 과정 전반에 걸친 부패 및 부정 청탁 행위가 신고 대상입니다. 이러한 채용 과정에서 직무와 무관한 개인정보를 요구할 수 없습니다. 이를 위반한다면 최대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된다고 합니다.
네, 채용 비리를 막상 겪게 되어도 신고 못할 상황이 훨씬 더 많을 것 같은데요.
그 부분에서는 본인뿐만 아니라 변호사의 대리신고가 가능하게 되어 공익신고자 보호제도가 강화되었습니다. 신고 접수 단계부터 철저한 비밀보호, 신고자의 경찰의 신변보호 및 국민권익위원회로부터 무료 변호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신고로 인해 처하게 될 불이익 때문에 망설였던 분들이 익명과 비밀 엄수로 좀 더 용기를 낼 수 있겠네요. 깊은 상실감과 절망을 주는 대표적 생활 적폐인 채용 비리 근절을 위해 보다 철저한 점검과 처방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20대의 채용 비리나 승진 비리도 크나큰 문제가 되지만 조직에 속한 현직자의 고충도 한번 들어주세요.
네, 30대에는 어떤 청렴 문제가 있나요?
현 실태에 따르면 현직자들의 고충이 드러나는 최근 제정된 법령인 직장 내 괴롭힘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최근 주 52시간 근무제, 직장 내 괴롭힘 금지법까지 잇따라 도입되면서 근무 환경에 대한 인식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으로 직장 내 성희롱을 겪었습니다. 특히 노래방은 회식 장소 중에서도 성희롱이 빈번하게 일어났던 공간입니다. 지난해부터 거세진 미투 운동과 함께 지난달부터 시행된 직장 내 괴롭힘 금지법은 노래방에서 일어나던 관행에 제동을 걸고 있습니다. 제가 겪은 사례로는요.
아, 작년 신입은 트로트 부르면서 분위기 진짜 잘 띄우던데 진짜 이번 발라드 뭐야?
아, 진짜. 완전 이렇게 센스 없어가지고 우리 같이 일하겠어?
죄송합니다. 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뭐야? 지금 우리말 듣고 나간 거야?
아, 남자 습득해 진짜 뭐야?
헐.
네, 이처럼 30대에서도 청렴하지 못한 일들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혹시 대처 방안이 있을까요?
네, 대처 방안으로는 상담신고센터 운영, 신고자 익명성 보장제, 사후 모니터링과 같이 피해자 보호제도 운영에 적극적으로 임하고 직장 내 괴롭힘의 판단의 규정을 숙지하여 대처 방안을 모색하여야 합니다.
네, 하지만 직장 내 괴롭힘이라는 게 주관적인 편견과 성향이 가미해서 제3자가 판단하기 어렵고 애매한 경우가 많을 텐데요. 혹시 어떤 부분까지 괴롭힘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예를 들어 사무실에서 생수통 교체를 남자 직원에게 시키기, 여성에게 커피를 타오라는 등 고정된 성 역할에 기반한 지시를 강제로 하는 것도 괴롭힘입니다. 또한 사내 메신저, SNS를 사용해 험담을 하고 소문내기 등 사업장이 아닌 온라인에서 발생하는 행위도 직장 내 괴롭힘에 해당됩니다. 마지막으로 피해자 본인의 판단이 가장 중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직장 내 괴롭힘은 형사처벌이 아닌 사내에서의 신고입니다. 모욕죄나 명예훼손죄와는 다르게 법령상 가해자에 대한 처벌 조항이 없는 데다가 이 같은 금지법이 예방과 대응에 좀 더 초점을 맞춘 법안이기 때문입니다. 기준이 모호하다는 의견도 있고 처음 시행되는 터라 많은 시행착오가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사업주별 정책과 위험 요인 점검, 예방교육까지 꼭 신경을 써야 하는 부분입니다.
네, 학생과 취업준비생 그리고 직장인 내 다양한 사례 잘 들었습니다. 이중 부정행위와 청탁 그리고 채용비리와 같은 문제들이 요즘 특히나 사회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바로 기회의 평등에 배치되기 때문입니다. 사회 정의와 관련하여서도 결과의 평등과 함께 기회의 평등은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권력과 연줄에 기댈 수 있는 사람, 사회적 기득권층에 속하는 사람은 정상적인 경쟁을 거치지 않고 채용됨으로써 다른 사람의 기회를 박탈하게 됩니다. 이러한 부정부패 문제는 성취 욕구 감소와 노력하지 않아도 되는 분위기 형성, 그리고 사회적 박탈감 및 사회적 불만 유발 문제를 가져옵니다. 이전까지는 이런 부정부패 문제들이 안 좋다는 생각만 했을 뿐 나만 아니면 돼 라는 생각이 만연했던 게 현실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단순한 생각만이 아닌 일어나서는 안 될 상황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앞서 언급한 피해와 같은 사례가 다신 발생하지 않도록 지금이라도 바로 잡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 통계 자료는 2002년부터 2017년까지의 부패 신고 연도별 신고 접수 현황입니다. 부패 신고 건수가 점차 올라가는 것은 예전보다 현재 부정부패가 더 만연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이전에는 보복이나 소문 등이 무서워 말을 하지 못했었다면 지금은 다들 용기를 내어 부당함을 세상에 알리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사회 분위기, 시민의식, 제도 개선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모든 부정부패를 근절시키기까지는 많은 시간이 소요되겠지만 이러한 제도와 용기 있는 개인들 덕분에 긍정적인 결과가 조금씩 보이고 있습니다. 긍정적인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지만 개인과 사회 구성원 모두의 노력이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깨끗하고 정의로운 세상을 만들기 위해 우리 모두 노력합시다.
정의로운 세상을 만들기 위해 우리 모두 노력합시다.
That's good.